다, 다 같이 우리 한잔 할까요?
깔마르 주스. 무천재미를 한 번도 못 봐서.
워, 워르티비가 워르가 무슨 의미예요?
오르가 저기.
오늘은 삼척의 명물 곰치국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는 지금 어, 삼척으로 떠나요. 동해 바다를 보고 싶어서 속초나 고성 쪽에는 많이 가봤기 때문에 어, 이번에는 삼척 바다를 보러 갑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동해고속도로. 일 킬로미터 앞 동해 휴게소입니다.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아, 지금 도착했습니다. 세 시간 반 운전해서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뷰가 너무 멋집니다. 여기 맹방해수욕장 주차장인데 덕봉산도 보이고 여기 뷰가 너무 좋습니다. 차박하기에 너무너무 최적의 장소입니다. 아마 내일 주말쯤이면 차들이 여기 엄청 많이 올 것 같아요. 아, 너무 이쁘다. 음. 여기 편의점도 있고 샤워장도 있네요. 세월이 너무
혹시 아십니까?
이베리아 나라요?
예, 예, 조지아 옛 국호, 뭐 조, 조선 뭐 이런 뜻.
아, 나 처음 들어봐요.
예, 예.
오. 아.
그 스페인의 이베리아 반도랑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V가 아니고 B입니다. 에이비씨 B 할 때 B. 이거는 V는 이제 이베리아는 이제
아, 이베리아 반도 할 때는 V가 아니고 B.
예, B, 예, V, 예, B입니다.
B.
B, B. B가 지역이고요. 품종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이 그게 이제 그 품종.
그 다음에 없는데 부르자니라고 하고는. 예. 십이 도.
음. 아, 진짜 와인이 너무 맛있어요.
예. 너무 산끝이에요, 산끝.
이게 무겁지 않고
아.
예. 아주 그냥 물찬 제비처럼.
<laughs> 다, 다 같이 우리 한잔 할까요?
예.
무찬, 무찬제비를 한 번도 못 봐서.
깔마르 주스.
<laughs> 음, 얄짤 없지.
많이 드세요.
깔마르 주스. 그거밖에 몰라.
아니, 우리 조, 조지아 진짜. 아. 워, 워르티비가 워르가 무슨 의미예요?
워르가 저기 월월 개소리.
아, <laughs> 그래, 그거예요. 진짜요? 농담 아니고?
예, 예. 그래서 일본, 일본 가서 이제 호텔 체크인 하려고 했는데 여자친구가 이름이 뭐냐니까 월월 얘기했거든요.
월월월 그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일본 거기 앞에 대, 아, 워르상? <laughs>
아, 그래서 워르예요?
그래서 아주 그때 쓰러지는 줄 알았어요.
아, 예.
걔네 발음을 그렇게 하잖아요. 워르상? <laughs> 그래서
아, 그래서 워르티비 한 거예요?
개소리 티비입니다. 건어물 거리가 길게 뻗어 있습니다. 한치 앞도 못 까불다 잡혔대요. 이게 한치래요. 저기 한치가 있는데요.
응.
저기 한치래요. 근데 뭐라고 써 있는지 아세요?
봤어요.
쥐국 먹으러 왔습니다. 생대구도 있대. 와. 곰치국 먹으러 왔습니다. 와. 엄청나게 지금 끓이고 계세요. 반찬도 아주 실합니다. 우와. 오늘은 삼척의 명물 곰치국을 먹으러 왔습니다. 곰치가 뱀장어과로 아주 포악한 어류인데 이렇게 또 국을 끓이니까 살이 몽글몽글 무너지면서 아주 부드럽습니다. 와, 처음 먹어봐요. 이게 삼척의 토종 음식이라고 하는데 침이 고여서 더 이상 방송을 못 찍겠어요.
와, 반찬도 많습니다. 삼척 특징이 요 신김치를 송송송송 쓸어서 넣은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엄청 시원합니다. 와, 비주얼은 좀 빠지는데 맛은 끝내주네요.
<gasps> 어, 물 진짜 차갑다. 왜 이렇게 물... 어, 물이 너무 차가워. 어우. 와.